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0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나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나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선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며. 성경 말씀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녹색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솥과 푸삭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역대하 3장과 4장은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건축한 여호와의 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장은 성전 기물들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특히 제사와 관련된 집기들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 집기는 바로 놋으로 만든 제단입니다. 놋 제단은 희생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에는 놋으로 만든 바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바다는 본문 6절 말씀에 의하면 제사장들이 씻는 물이 있는 커다란 물통으로, 이 물통을 바다라고 부른 이유는 이 물통의 규모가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1규빗은 성인의 팔꿈치에서 손가락 중지까지의 길이로 약 45cm입니다. 따라서 이 대야를 현재의 단위로 계산하면 지름이 4.5m, 높이가 2.25m, 둘레가 13.5m, 두께 8cm나 되는 주조된 큰 금속 물통으로 3,000밧, 1밧이 22.7리터니까 대략 약 68,000리터나 되는 물을 담았습니다. 또한 이 바다는 백합화 모양의 아름다운 장식이 통의 둘레와 갈을 감싸 두르고 있었고, 아래에는 12마리의 놋쇠 황소가 동서남북 네 방향에서 그 물통을 떠 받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성전 좌우 양쪽으로 각기 이동식 놋 받침 위에 놓인 5개의 물두멍이 있었는데, 물두멍은 번제물을 헹구는 데 사용되는 물이 담겨 있었습니다. 솥과 부삽은 성전 뜰에 있는 제단 곁에 설치될 물품으로 각각 재를 담았다가 버릴 수 있는 통과 제단에서 짐승을 잡을 때 피를 담는 그릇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집기들을 살펴볼 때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들의 마음가짐이 어떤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이 자음으로만 써졌는데 정확한 발음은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구전 전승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구전 전승으로 내려오다 보니 언제부턴가 하나님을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즉 히브리어로 쓰여진 구약 성서에 하나님을 칭하는 네 개의 자음이 연속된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거룩한 지존자의 칭호이기 때문에 함부로 발음을 할 수 없었고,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면 하늘을 쳐다보거나 나중에는 이 단어를 예배 용어인 아도나이로 읽었기에 정작 하나님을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 되었고, 지금도 학자마다 여러 의견들을 제시하고 있지만 아무도 이 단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릅니다. 이 정도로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번제를 씻는 물두멍보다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바다의 규모가 훨씬 더 크다는 본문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예배를 드리는 마음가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인지 습관적일 때가 있습니다. 주일이 되었으니까 교회에 가고, 의뢰 헌금을 드리니까 헌금함에 헌금을 놓고, 예배 드리면서도 찬송가는 내용과는 상관없이 따라 부르고, 주기도문, 사도신경의 고백도 습관적으로 하고, 설교를 들어도 말씀에 몰두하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사전에 준비된 마음으로 임한 예배, 매 순간마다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가정주부가 가족을 위해 대강 식탁을 준비한 것과 가족의 건강과 사랑을 담아 준비한 식탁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바다와 물두멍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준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시에 의해 만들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예배 역시 마찬가지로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 하나님과 더 깊은 만남이 있게 될 것이고, 그 깊은 만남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된다면 바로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위한 더 큰 이득이 아니겠습니까? 여호와의 전에 필요한 이 모든 놋 기구를 만든 사람을 본문 11절에서는 후람이라고 했지만 또 16절에서는 후람의 아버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역 개정은 본문 16절을 후람의 아버지라고 해석했지만 예전 우리가 보던 개역판에서는 후람의 아비라고 해석했었는데, 역사적으로나 문맥상으로 볼 때 후람의 아버지가 아니라 후람의 아비로 해석한 것이 더 옳은데, 여기서 이 아비는 치리자 또는 좋은 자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후람을 칭하는 호칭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후람은 두로에서 습득한 놋 다루는 기술을 여호와의 전에 필요한 모든 집기들을 주조하는 데 쏟아부었고, 솔로몬은 후람이 계속 일을 할 수 있도록 능히 측량할 수 없을 정도의 놋을 제공했다는 본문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처럼 유기적인 협력이 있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후람은 후람대로 자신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렸고, 솔로몬은 솔로몬의 방식대로 후람을 지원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교회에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사회적으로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 함께 협력해서 일할 수 있는 공동체의 대표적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토요일 오전이면 장로님들과 토요 봉사단들이 모여서 예배 공간 구석구석을 방역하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정돈합니다. 주일이면 성가대원들이, 교회학교 교사들이, 예배 안내 봉사자들이, 차량 봉사자들이 예배 드리러 온 교우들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합니다. 만약 성도들의 이러한 봉사가 없었다면 오늘의 보광동교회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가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자식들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열심히 하는 것을 통해 가정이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어머니는 어머니답게, 학생은 학생답게, 자식은 자식답게 자리를 지킬 때 그 가정이 가정답게 됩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 오늘 하루를 준비하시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곳에 하늘로부터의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걱정이나 욕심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평안과 기쁨이 오늘 하루 종일 우리 가슴 속에 가득하게 해 주시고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정과 일터, 학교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을 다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